과제 공간에 들어가서 갤러리 건물에 벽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 탭을 누른 다음 만들기에서 정육면체를 선택을 해서 화면 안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라이브러리 탭을 다시 눌러서 보이지 않게 한 후에 화면을 돌려가면서 object의 위치를 확인해 봅니다. Object 주변으로 보이는 화살표를 클릭을 해서 너비와 높이를 설정해 줍니다. 화면을 옆으로 돌려서 벽의 두께도 정해줍니다. 원하는 크기의 벽이 만들어졌으면 벽에 질감을 넣어 봅니다. Object를 더블 클릭을 해서 재질을 선택한 후에 원하는 재질을 선택하면 됩니다. 벽 하나가 완성되었습니다. 나머지 벽들도 같은 방법으로 정육면체 object를 화면으로 끌고 와서 만들면 되지만, 벽을 같은 높이와 같은 두께로 만들려면 기존에 만든 벽을 복제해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Object를 선택한 후에 이동 모드를 선택을 하고 Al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이동시키고자 하는 축을 클릭을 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이동시킵니다. 똑같은 벽이 복제되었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위쪽과 아래쪽의 벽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Alt 키를 누르고 벽을 하나 복제한 다음 회전 모드를 선택합니다.
90도로 회전시켜서 벽의 방향을 회전시킨 다음에 축이 보이지 않게 하려면 회전 모드를 다시 한번 누르면 됩니다. 자, 이동 모드 버튼을 눌러서 벽의 위치를 이동시켜 줍니다. 자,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벽 하나를 다시 복제합니다. 4개의 벽이 모두 만들어졌습니다. 화면을 좌우로 돌려가면서 벽의 모서리가 서로 잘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고 연결되어 있지 않는 부분은 조절해 줍니다. 이때 벽이 바닥에 격자에 붙어서 이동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정교하게 이동이 안 될 때는 자석 기능을 눌러서 격자에 맞추기를 해제한 다음에 다시 이동시켜 보면 세밀하게 이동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화면을 돌려서 벽의 위치를 조절해서 맞춰줍니다. 4개의 벽이 모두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갤러리에 출입할 수 있는 출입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벽 하나를 선택한 다음 이동 모드를 해제한 다음에 벽의 길이를 3분의 1만큼 줄여줍니다. 다시 벽을 선택을 하고 이동 모드를 선택한 다음 Alt키를 누르고 벽을 복제해 줍니다.
가운데 벽을 선택을 하고 이동 모드를 해제한 다음 벽의 너비를 조절해 줍니다. 아래쪽 눌러서 벽의 높이를 올려주면 갤러리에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만들어졌습니다. 갤러리의 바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정육면체를 끌고 온 다음 자, 벽의 넓이만큼, 갤러리의 넓이만큼 정육면체의 크기를 늘려서 맞춰줍니다. 갤러리의 바닥이 완성되었습니다. 바닥의 재질을 바꿔보겠습니다. 갤러리 건물이 완성되었으면 여러 개의 오브젝트를 하나로 묶어주는 것이 작업하기에 편리합니다. 출입구에 있는 벽을 하나의 오브젝트로 그룹으로 묶어 보겠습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원하는 오브젝트를 선택한 다음 그룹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자, 그룹으로 묶여서 함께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벽들도 함께 선택해서 하나의 그룹으로 묶어주겠습니다. Shift 키를 누르고 원하는 오브젝트를 선택한 다음 단축 메뉴에서 그룹 만들기를 합니다. 벽이 하나의 그룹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다시 벽과 바닥도 함께 선택해서 그룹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든 건물이 하나의 그룹으로 묶여져서 함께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Object를 그룹으로 묶으면 개체를 이동시키거나 크기를 변경할 때도 편리합니다. 크기를 한꺼번에 키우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그룹으로 묶인 object를 모두 선택한 상태에서 다시 잠금을 선택을 하게 되면 object를 잠글 수 있습니다. Object를 다시 편집하려면 잠금과 그룹을 해제시킨 후 작업을 하면 됩니다. 이제 갤러리에 작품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화면 하단에 업로드 탭에서 이미지를 선택한 후 웹 검색이나 업로드 버튼을 눌러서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를 가져와 설치하면 됩니다. 여기서는 웹 검색을 눌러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웹 검색을 눌러서 고흐의 작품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러가지 작품이 보입니다. 이 중에 마음에 드는 작품을 화면 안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자, 작품을 이 축을 잡고 원하는 위치로 옮겨도 되겠지만 쉽게 이 벽에다가 붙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작품을 선택한 상태에서 단축키 A를 누르거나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붙이기를 선택합니다. 자, 여러 가지 벽면에 점이 나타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붙이고자 하는 벽에 점을 선택을 하면 작품이 벽면에 붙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작품의 크기가 벽에 비해 너무 작거나 크면 작품의 크기를 드래그해서 크기 바꾸기 버튼을 눌러서 위아래로 움직여서 작품의 크기를 조절하고, 또 화살표 키를 움직여서 작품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엔 세잔의 작품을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단축키 A를 눌러서 원하는 벽을 클릭을 한 다음에 위치를 이동하고 크기를 원하는 대로 조절해 줍니다. 작품 설치를 마쳤으면 작품 하단에 작품 제목을 만들어서 붙여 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에서 만들기를 선택을 하고 요 텍스트 판넬을 끌고 들어옵니다. 자, 텍스트 글자를 더블 클릭하면 텍스트 판넬의 이름을 입력을 하고 텍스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자, 작품 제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글자의 크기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이동 모드 버튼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텍스트 판넬의 크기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크기를 원하는 크기대로 조절한 다음에 자, 다시 이동 모드를 누르고 원하는 위치에다가 붙여 놓습니다. 자, 이렇게 이때 화면을 돌려가면서 이 위치가 정확하게 벽에 붙었는지 확인을 합니다. 한쪽 방향에서만 보면 그 위치가 정확하게 붙었는지 확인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같은 방식으로 작품 제목을 만들어서 붙여주고 전시장 내부를 원하는 오브젝트를 가져와서 이렇게 장식을 해도 되겠습니다.
작품 제목을 클릭하면 작품 설명이 보이도록 코딩을 해보겠습니다. 자, 벽에 설치한 작품 제목을 선택을 하고 더블 클릭을 하면 이 작품 제목 판넬의 오브젝트의 이름을 정해줄 수 있습니다. 이름을 작품 1이라고 입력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코드 버튼을 눌러서 코블록스에서 사용을 활성화시켜 줍니다. 코딩을 하려면 반드시 코블록스에서 사용을 활성화시켜 주고 텍스트에 이름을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이제 코드를 눌러서 코딩 창을 연 다음에 코블록스를 누릅니다. 이벤트에서 작품 1을 클릭했을 때를 선택해서 안으로 끌고 들어옵니다. 자, 작품 1을 클릭했을 때 어떤 동작이 실행되도록 다음 이벤트를 안으로 넣으면 되겠습니다. 형태에서 정보창 보이기를 선택을 해서 작품 1을 클릭했을 때 밑으로 가져다 놓습니다. 자, 작품 1을 금방 요 제목 판넬을 오브젝트 이름을 작품 1이라고 설정해 줬죠. 그래서 요 작품 1을 클릭했을 때 요런 정보창이 보이도록 하라는 그런 명령입니다. 자, 제목을 입력합니다. 자, 텍스트에는 작품 설명을 입력을 하면 됩니다. 자, 텍스트 설명을 복사해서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미지는 이 정보창에 이미지를 보이게 할 수도 있고 안 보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미지를 보이게 하고 싶으면 이미지를 선택하면 됩니다.
자, 이제 코딩 창을 닫고 플레이 버튼을 눌러 보겠습니다. 자, 작품을 관람하다가 제목을 클릭을 하면 이렇게 작품 이미지와 설명이 보이게 됩니다.